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슨 말로 시작해야 될까요? 살면서 다시는 있을 수 없는 일을 겪어 이렇게라도 털어놓으면 마음이 편할까 사연을 보내봅니다. 솔직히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정말 이게 영화라면 아주 슬픈 영화 한 편이 제 인생에 펼쳐지고 말았죠. 전 서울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제 인생은 어릴 적부터 불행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부족한 집에서 살진 않았지만 철없는 저희 남동생이 불법 도박으로 큰 빚을 지는 일이 생기고 말았죠. 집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어떻게든 구원해보려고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모아 이억이라는 돈을 갚아주다 보니 그 이후 우리 집은 한 달에 월세 사십오만 원짜리 방 하나, 부엌 하나 달린 단칸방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도 한때는 남들처럼 대학생활도 꿈꾸며 어엿한 직장을 다니는 걸 소망하긴 했지만 집안 형편이 어렵다 보니 대학은 들어갈 순 없었고 일자리를 구해야 했던 저는 무작정 벼룩시장을 보고 한 달에 오백만 원 이상을 준다는 광고를 보고 전화를 해 처음으로 사회에 나와 면접을 봤던 곳이 유흥주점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이런 곳인지 몰라 자리를 박차고 나오려 했지만 이 지긋지긋한 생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뭐라도 해야 했기에 딱 한 달만 하자고 스스로 다짐을 하고 지하세계에 빠져들게 되었죠. 그러다 제 나이 스무 살이 되던 해 제 지정 단골 손님이었던 남자와 어쩌다 하룻밤을 보내게 되다 그만 뱃속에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말았어요. 너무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하지만 아무리 실수라고는 하지만 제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용기를 내어 그 남자에게 연락을 해 아이를 가졌다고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니 그 남자는 바로 내게 와준다고 했습니다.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입김이 호호 나오는 아주 서늘한 겨울. 카페에 앉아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 눈에 유리문을 박차고 뛰어오는 그 남자의 상기된 얼굴을요. 생각해보면 그 남자도 고작 스물한 살밖에 되지 않은 앳된 성인이었어요. 헐레벌떡 뛰어왔는지 남자는 저를 보며 숨을 몇 번 고른 뒤 천천히 자리로 와 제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물어보더군요. 은하씨 정말 임신한 거 맞아요? 우리 아이 맞다는 거죠? 저는 한마디도 못하고 결국 눈물만 뚝뚝 흘리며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남자도 한숨을 푹 쉬며 두 손에 고개를 숙이더군요. 그렇게 몇 분이나 흘렀을까요? 그 남자가 고개를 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은하씨, 우리 결혼합시다. 저도 당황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만든 자식인데 우리가 책임져야죠. 저 아직 어리고 많이 부족하지만 은혜 씨하고 우리 아이만은 최고로 키울게요. 자신 있어요.
갑작스러운 결혼이란 단어에 깜짝 놀란 저는 그 남자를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이미 울음에 목구멍은 막혀버리고 놀란 마음에 우는 소리만 입에 맴돌았어요. 상황이 너무 웃기잖아요. 밤이라는 여자와 유흥을 즐기러 온 남자가 하룻밤을 보내다 덜컥 아이가 생겼는데 바로 가정을 꾸린다는 게, 어렸던 저는 모두의 손가락질을 견뎌낼 자신도 없었고 예정에 없던 가정을 꾸린다는 것도 아이를 내가 키운다는 것도 모두 버겁기만 한 생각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남자는 무슨 이유인지 끝까지 저를 설득했습니다. 이것도 인연이라면서요. 저도 오면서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책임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하늘이 주신 벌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벌, 우리 한번 달게 받아봅시다. 제가 너무 어렸던 걸까요? 그 남자의 말솜씨가 너무 좋았던 걸까요? 한편으론 솔직히 저도 평소에 그 사람에게 호감이 가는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어렸을 때 불우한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나이는 어렸어도 자기 잘못을 책임질 줄 아는 자세가 제게 믿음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양가 부모님들에게는 인정을 받지 못하다 보니 우린 도망치듯 남들에게 축복을 받지 못한 채 바로 혼인신고를 올리고 남들 몰래 멀리 다른 지역으로 떠나 대출을 받아 살림을 꾸리고 하루 벌어 하루 살아가는 그런 가정을 꾸려 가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말하자면 너무 좋았어요. 집에 들어오면 누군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 따뜻한 밥을 같이 먹을 사람이 있다는 것, 이 모든 게 제가 사랑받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시간은 지나 저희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예쁜 여자아이를 낳았어요. 남편을 닮아 코가 오똑하고 저를 닮아 쌍꺼풀이 짙어 저희 부부의 좋은 점만 쏙쏙 빼닮은 그런 공주님이었습니다. 남편도 어찌나 좋아했는지요. 와, 여보, 눈 봐봐요. 여보를 똑 닮아서 눈이 엄청 예뻐요. 그렇게 아이를 얻었다는 것에 무척 행복했습니다. 열심히만 살면 우리 세 식구 정말 행복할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이 세상은 나이 어린 우리 부부에게 행복을 그리 오래 주지 못하더군요. 기저귀값, 분유값, 그리고 늘어난 식비, 전기세 등등 둘만 있었을 때 느끼지 못한 생활고를 겪기 시작했어요. 특히 아이의 병원비가 무척 감당하기 힘들었죠. 처음엔 남편도 괜찮다며 버티고 버티다 점점 귀가 시간이 늦어지기 시작하고 아직 아이가 뒤집기도 못하는 갓난쟁이인데도 점점 육아에는 나몰라라. 그리고 새벽에 들어올 때면 술 냄새를 잔뜩 뒤집어 쓰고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우리 부부의 싸움은 잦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아이가 아빠 엄청 찾은 건 몰라? 나 혼자 애기 낳아? 어? 이럴 거면 뭐하러 아이를 낳자고 했는데.
아, 진짜. 돈 벌고 왔는데 힘들게 왜 이래? 그럼 내가 애 볼 테니까 당신이 나가서 돈 벌던가. 아무것도 모르면서 짜증나게 하지 말고 저리 가, 보기 싫으니까. 남편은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 소리에 아이가 깨서 울면 저도 아이를 달래려 부둥켜 안고는 외로움에 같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견디며 살아가다 우리 부부를 갈라놓게 된 결정적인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아이의 예방접종 날이었어요. 저는 등에 아이를 업은 채 꼬기꼬기 구겨진 현금을 주머니에 집어넣고 병원으로 향했고, 진료가 끝나 결제하려는 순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병원비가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 수중에 있는 돈은 육만 원 남짓인데 병원비는 칠만 구천 원 정도 나왔더군요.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아, 어떡하지? 저기 죄송한데 애 아빠한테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이따가 다시 결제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원무과에 얘기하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받지 않았어요. 공사장에서 일했던 남편이었기에 일하는 중인가 싶었습니다. 남편과 연락이 되지 않아 쩔쩔매며 어찌할 줄 몰라 하던 중 다행히 딱한 사정을 알아주신 간호사분께서 다음에 왔을 때 한꺼번에 내라며 배려해 주셨고 저도 감사하다며 몇 번이고 고개를 숙이고 병원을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다시 한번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익숙한 남편의 목소리 대신 낯선 여자의 목소리가 통화 너머로 들리더군요. 여보세요? 어, 상호 씨 휴대전화 아닌가요? 맞는데요? 누구신데 여기에 연락을 주셨죠? 네? 누구라뇨? 제가 상호 씨 와이프인데 빨리 상호 씨 바꿔요. 그리고 당신은 누구세요? 하루 종일 아이 병원 데리고 갔다 병원비 부족해서 온갖 창피를 당하고 병원에서 막 나와 전화를 했더니 남편이 아닌 다른 여자가 뻔뻔하게 전화를 받는 모습을 보니 세상이 미치고 팔짝 뛰겠더군요. 아기는 배고픈지 계속 칭얼거리며 울고 있지. 제 속은 불같이 타오르지. 그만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싶었습니다. 저 오빠 여자친구인데요. 상호 오빠가 얘기 안 하던가요? 그 여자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제 남편 여자친구라고 말을 하더군요. 그리고 뒤이어 멀리서 남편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리고 곧 급하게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남편은 제 전화번호도 본인 휴대폰에 저장도 하지 않았더군요. 공사장에 일을 간다는 사람이 이 대낮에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거라니. 집에 와서 아이를 안고 얼마나 울었을까요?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제 처지가 너무 불쌍해 보이더군요. 제 심정을 누가 알아주기나 할까요? 너무 서러워서 칭얼거리는 아이를 보며 한없이 눈물만 나왔습니다. 그날 남편은 제가 눈치채버린 걸 아는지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도요.
대화라도 나누고 싶어 목이 빠져라 남편을 기다렸지만 이틀간 들어오지 않은 남편은 삼 일째가 되어서야 늦은 밤 들어오더니 내게 고민 많이 했다면서 이혼 서류를 내밀더군요. 은혜야, 미안하다. 내가 너랑 우리 아이 얼굴 볼 면목이 없다. 많이 생각했어. 난 이 집의 가장이 되기에는 많이 부족하다는 걸. 여기서 내가 너를 놓아줘야 네 인생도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생각해도 정말 나쁜 놈이고 쓰레기 맞아. 그러니까 이런 못된 놈 잊고 너도 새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결혼 전에 너와 우리 아기 꼭 지켜준다는 말 못 지켜줘서 미안하다. 그리고 나 사랑하는 사람 생겼어. 그러니 부디 이해해주길 바랄게. 뭐? 뭐라고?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더니. 그래서 결국 선택한 게 나랑 자식을 버리는 거야? 난 당신이 반성을 하고 나랑 아기한테 무릎 꿇고 용서를 빌 줄 알았어. 근데 뻔뻔하게 이혼해달라고? 네가 인간이니 짐승이니? 그래 좋아. 이혼해줄 테니 다시는 내 주위에 얼씬거리지 마. 아이 얼굴 볼 생각도 말고 아이는 내가 어떻게든 내 몸이 부셔지더라도 내가 키워. 그러니 제발 내 앞에서 사라져줘. 라고 말하며 안방으로 들어가 아이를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전 세상을 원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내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왜 나한테 이런 시련만 겪게 하냐고. 도대체 왜? 라며 오열했습니다. 그렇게 남편과 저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나이 스물두 살, 저희 남편 나이 스물네 살. 너무 어렸던 저희는 그렇게 이혼남, 이혼녀 꼬리표를 달고 살게 되었어요. 아이와 살면서 여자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우리 딸도 저의 힘든 상황을 잘 아는지 잘 버텨주고 제 말을 잘 들어주었고 어느덧 건강하게 자라주어 명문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빠 없이 키웠지만 그만큼 제가 더 열심히 살았죠. 밤낮으로 쉬지 않고 돈을 벌었고 아이의 공부 선생님도 되어 교육도 열심히 시켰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저도 안정을 찾아가니 모아두었던 돈과 대출을 조금 보태어 카페를 하나 차렸고 다행히 카페는 생각보다 더욱 잘 되어 둘이 먹고 살 정도는 충분히 벌게 되었습니다. 물론 빠듯하긴 했지만 제가 조금 덜 먹고 덜 쓰면 되는 거니까요. 크면서 아이가 외롭진 않을까 싶었지만 아이는 기특하게도 늘 제게 말해주었습니다. 솔직히 너무 어렸을 때 아빠랑 이혼해서 얼굴도 기억 안 나. 그리고 엄마가 날 얼마나 잘 키워줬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 난 엄마만 있으면 돼.
평생 아빠 얼굴도 모르고 자란 아이였지만 오히려 더 절 위로해주고 오직 제 편을 들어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어서인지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렸을 때 불행했던 제 과거가 조금씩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저에게도 십팔 년 만에 사랑이라는 두 글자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차린 카페는 병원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위치해 있었는데 거기 근처에 있던 병원 의사가 자주 저희 카페에서 밤낮으로 커피를 사가지고 가고는 했어요. 어쩐 일인지 간호사나 밑에 직원들을 시켜도 되는데 매일 같은 시간에 커피와 먹을거리를 사러 오더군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직접 오셨네요? 오늘도 같은 걸로 드릴까요? 네, 같은 걸로 주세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이 저를 계속 쳐다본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무안하기도 했지만 전 애써 모른 척하고 커피를 만들어 포장해서 주곤 했죠. 그리고 제게 계산하러 다가오더니 혹시 저녁에 시간 되시면 식사라도 같이 하고 싶은데 시간 좀 내어주실 수 있을까요? 평소에 사장님을 자주 보다 보니 마음이 생겨 더 이 카페에만 자주 오게 됐는데 오늘은 제 생일이라서 같이 식사라도 하고 싶어 용기 내어 말씀드립니다. 물론 내키지 않으시면 저는 정말 괜찮으니 거절하셔도 괜찮습니다. 당연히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까요. 라며 얼굴이 붉어지며 말을 했습니다. 그 모습이 왜 이렇게 멋있어 보였을까요? 왜 그렇게 귀여워 보였을까요? 솔직히 저도 매일 얼굴을 보다 보니 항상 제게 웃어주고 밝게 인사를 해주는 모습을 보고 사람 참 예의 바르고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뜻하지 않게 이렇게 데이트 신청을 받으니 제 속마음은 심장이 쿵쿵 할 정도로 떨리더군요. 물론 크게 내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전 그 데이트를 받아주게 되었고 이 사람을 단둘이 직접 만나고 대화를 해보니 만나면 만날수록 진국이더군요. 그런 모습을 보고 전 제 상황을 솔직히 말했습니다. 병갑씨, 사실 저 한번 다녀왔는데 괜찮으세요? 이혼한 지는 오래됐지만 그래도 병갑씨가 직업도 좋으시고 충분히 더 예쁘고 좋은 여자분들이 많으실 텐데 왜 굳이 저를 좋아하는지 솔직히 이해가 안 돼서요. 전 이혼녀에다 애까지 딸린 여잔데. 은하씨, 무슨 그런 말을 하세요. 저도 솔직히 한번 다녀왔으니 서로 똑같은 조건 아닌가요? 그러니 부담 갖지 마세요. 그리고 오히려 제가 더 조건은 안 좋은데요. 전 애가 두 명이나 있어요. 저도 십 년 전에 애들 엄마와 이혼하고 홀로 아이들 키우느라 제 인생은 끝났구나 생각했는데 이렇게 멋지고 좋은 분을 만날 수 있게 되어 제가 다 고마워해야죠. 그러니 더 이상 그런 말 하지 말고 우리 늦은 나이지만 애들도 다 컸고 우리 인생 멋지게 살아봐요. 내가 더 잘할게요. 그 말에 전 문득 나도 살아갈 자격이 있나? 또 이 사람은 내게 아픔을 주지 않겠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그 사람의 눈빛을 보니 진심으로 느껴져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우린 정식 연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다시 여자로 느끼게 해준 이 사람을 만나니 너무 행복하더군요. 십팔 년 동안 한 번도 하지 못한 사랑을 알게 해준 병갑씨가 너무 고마웠고 사랑스러웠습니다. 우린 시간만 되면 여행을 가고 바늘과 실처럼 항상 함께했습니다. 병갑씨는 우리 아이에게도 친자식처럼 잘 챙겨준 덕분에 우리 아이도 병갑씨를 잘 따라주었고 저도 병갑씨 아이들에게 잘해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항상 자기 전에 기도를 했죠. 제발 이 행복을 깨지 말아달라고요. 하지만 이게 무슨 인생의 장난인가요? 제가 정말 보고 싶지 않고 이름만 들어도 숨막히던 그 사람을 마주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날따라 밤 열두 시가 되도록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잠을 자려 해도 오질 않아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그 순간 문자가 오더군요. 병갑씨였습니다. 급하게 응급실 투석 환자가 생겨 지금 병원에 왔다고 연락이었어요. 가끔 이렇게 새벽에 응급실을 갈 때면 투정 부리듯 연락을 남기곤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그 사람에게 고생이라며 답장을 남겨주었는데 답장을 보자마자 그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은하씨, 아직도 안 자고 있어요? 네, 잠이 안 와서요. 당신은요? 응급실 나왔어요? 아니요. 이제 막 투석기 돌리고 보호자한테 전화했죠. 이제 보호자 올 때까지 기다리고 투석기 다 돌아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집에 돌아가야 돼요. 당신이 제일 고생이에요. 잠깐 얼굴 보러 갈까요? 괜찮으면 제가 요깃거리 좀 챙겨서 갈게요. 아, 그래주면 너무 고맙죠. 보고 싶기도 하고. 그렇게 전화를 끊고 냉장고에 있던 음식으로 간단한 음식을 만들고 보온병에 커피를 담아 병갑씨를 만나러 병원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차로 몇 분을 달려 그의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응급실 안쪽까지는 들어가지 않고 입구 멀리서 그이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옆에는 투석 환자의 발만 보이더군요. 그 사람은 간호사와 잠깐 얘기를 나누다 저를 발견하곤 저에게 가까이 들어오라며 손짓을 하더군요. 저는 그 사람을 위해 들고 온 보온병을 품에 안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이에게 보온병을 내밀었어요. 병갑씨는 너무 고맙다며 보온병을 열어 커피 한 모금을 들이켰습니다. 맛있게 마시는 모습이 보기 좋았죠. 그렇게 그이를 살피고 잠시 옆을 살펴봤는데 병갑씨가 말했던 투석 환자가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투석 환자라는 얘기를 듣고 사실은 너무 궁금했거든요. 한 번도 실제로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투석기가 워낙 생소하기도 했고요. 그렇게 호기심을 가지고 주변을 살폈습니다. 투석기를 돌리고 있는 환자 옆에는 보호자인 듯 누군가 앉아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흘깃흘깃 눈치를 살피며 조심스레 투석 환자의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곧이어 저는 단 한 번에 알 수 있었어요. 틀림없었습니다. 전 얼굴을 감싸고 너무 놀란 나머지 소리를 지를 뻔했어요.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환자는 제가 십오 년 전 이혼했던 제 전남편이었습니다. 그토록 그동안 증오하고 분노하고 사람 같지도 않았던 사람이 제 눈앞에 십오 년 만에 나타나니 저는 너무 놀라 그만 들고 있던 보온병을 바닥에 떨어뜨리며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갑작스레 일어난 일에 병갑씨는 깜짝 놀라 저를 부축해줬습니다. 괜찮냐며 물어오는 그 사람에게 저는 애써 괜찮다며 말한 뒤 비틀비틀 겨우 몸을 일으켰습니다. 뒤이어 한 여자의 목소리도 저에게 가까워졌어요. 제 전남편 옆에 앉아있던 여자였죠. 그 여자도 제게 괜찮냐며 저를 부축해주더군요. 나이는 저랑 비슷해 보였습니다. 제 전남편과 무슨 사이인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가까운 관계라는 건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확실한 건 그 여자는 건강하게 돈을 버는 사람처럼 보이진 않았습니다. 얼굴에 얹어있는 진한 화장과 화려한 액세서리, 그리고 몸매가 다 드러나는 원피스와 독한 향수 냄새. 술집 여자처럼 보이는 사람이 왜 제 전남편과 같이 있나 싶다가도 예전부터 그래왔던 사람이었으니 지금도 변치 않았겠다 싶었죠. 조금 산만해진 주위 소리에 투석 환자인 전남편이 고개를 살짝 들어 주위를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바로 저를 알아본 걸까요? 두 눈이 커다래져 입을 다물지 못한 채로 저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저도 제 전남편의 얼굴을 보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죠. 무언가 이상한 기류를 눈치챈 병갑씨와 옆에 있던 여자분이 저와 전남편을 번갈아 보다 그 여자분이 먼저 저를 향해 입을 열었어요. 누구신데 우리 오빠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시는 거예요? 오빠, 오빠도 이 여자 알아? 아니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냥, 그냥 눈이 마주친 것뿐이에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도망치듯 빠져나오려고 했지만 누군가의 붙잡힘에 의해 제지당하고 말았습니다. 다름 아닌 제 전남편이 몸을 일으켜 저를 붙잡았어요. 그러고서는 전남편은 기다려보라며 저를 붙잡았고 이내 전화번호만 달라며 제게 부탁했습니다. 어이가 없더군요. 십오 년 만에 만나서 뜬금없이 전화번호를 달라니. 전 그 자리에서 야, 어디서 아는 체를 해?
내가 너랑 이혼할 때 말했지? 네 말대로 이혼해줄 테니까 더 이상 내 인생 기억 속에서 사라져달라고. 그게 내 이혼 조건이었어. 그래서 너랑 엮이고 싶지 않아서 양육비도 받지 않았고 악착같이 살아왔어. 근데 뭐 어째? 연락처를 달라고? 저기 네 여자 있는 데서도 그 말이 나오니? 정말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더니. 널 보니까 다시 한번 느낀다. 지겹다. 제발 내 인생에서 사라져. 제발. 은혜야, 내가 너한테 했던 행동들을 생각하면 죽어 마땅하다는 걸 알아. 지금까지 살면서 항상 반성하고 살았어. 근데 너와 인연은 끝났지만 우리 아이는 아니잖아. 제발 딱 한 번만이라도 보여주면 안 되겠니? 네가 지금껏 양육비를 안 받는다고 해서 내가 우리 아이 주려고 돈을 모아놓은 게 있거든? 아마 팔천만 원 정도 될 거야. 그러니 우리 아이에게 용서받을 기회를 한 번만 주면 안 될까? 내가 이렇게 무릎이라도 꿇을게. 너도 알다시피 나 몸도 많이 안 좋은 상태야. 신장투석 주기적으로 받지 않으면 언제 큰일 날 줄도 모르고. 라며 제게 무릎 꿇고 싹싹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옆에서 조용히 지켜본 병갑 씨는 제게 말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선 전 남편에게 저기 환자님, 저 듣고만 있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요. 저 지금 은혜 씨 만나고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둘 다 재혼까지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니 정말 은혜 씨랑 자식을 생각한다면 여기서 조용히 사라져 주세요. 그리고 고작 팔천만 원 갖고 자식한테 용서를 받고 싶으세요? 그동안 은혜 씨와 아이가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았는지 알기나 하세요? 정말 뻔뻔하네요. 이제 나이 먹고 늙어가니 아이 걱정이 되나 보죠? 그 돈은 저도 얼마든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는 은혜 씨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라며 말을 해줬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어떻게 전 남편과 현재 만나는 사람이 이렇게 비교가 될까요? 전 남편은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는지 제게 정말 미안하다며 말을 하고 자기 명함을 주며 꼭 연락하라고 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물론 전 그 명함을 병갑 씨 있는 데서 바로 찢어버렸고요. 그날 이후 전 병갑 씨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더 커져만 갔습니다. 너무 든든하고 평생 제 버팀목이 돼줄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가 대학교에 들어가면 정식으로 재혼할 생각이에요. 물론 우리 아이에게도 허락을 받았고요. 제게 어느 날 꽃다발과 하나의 편지를 주더군요. 은혜씨, 내게 찾아와줘서 고마워요. 항상 사랑하고 아껴주며 오직 그대만을 바라보겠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요.
제게 프로포즈를 한 거죠. 어릴 때 불우한 인생을 살아왔던 저에게 느지막 이런 행복이 찾아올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을까요? 이제 더 이상 이 행복이 깨지 않도록 남편과 저, 우리 아이, 그리고 남편의 자식들까지 우리 다섯 식구 앞으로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이 들수록 좌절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이겨내보면 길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힘든 시국일수록 우리 힘내보자고요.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